승객이나 화물을 오르내리기 위하여 열차 같은 탈 것이 잠시 멈춰 있는 곳, station. 앞에 어떤 단어가 오느냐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는데요. 파워가 들어가면 물과 불, 바람과 원자력 등을 이용해 전기를 일으키는 발전소가 되고, 가스가 들어가면 자동차 같은 기구에 연료를 넣어주는 주유소가 됩니다. 그렇다면 파주라는 도시 이름과 평화라는 명사를 붙인 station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곳에 잠시 멈춰 찾아볼까요? 세계 유일의 분단국인 우리나라. 분단의 경계선에서 가장 가까운 곳 파주에 평화발전소가 들어왔습니다.
이 분단과 통일이라고 하는 그 화두 속에 담겨 있는 많은 문화적인 모티브들이 있다고 봅니다. 그 모티브들을 우리가 지금 현대에 맞게끔 잘 살려낼 수가 있다면 우리 젊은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장을 만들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 이 파주 평화발전소 이 행사를 할 수 있게 된 것이 굉장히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파주 평화발전소의 첫 번째 동력은 판문점에서 만들어집니다. 판문점은 냉전과 전쟁, 분단과 동시에 대화와 평화, 통일을 상징하는 곳인데요. 판문점 역사 최초로 미술 작품이 전시되었습니다. 분단을 일제강점기의 잔재로 인식한 작가는 제주도와 울릉도, 독도 등 섬의 상처와 치유의 흔적을 화폭에 담았습니다. 작가가 베를린에서 작업한 신작 하늘 사다리도 만날 수 있는데요.
예술 작품이 어떤 마음을 드러내는 거라면 소수밖에 못 보는 자리일지라도 이 자리는 베를린의 그 분단선, 무너진 벽과 똑같은 자리거든요. 여기에서부터 무엇인가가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작품이 걸리게 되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지금 분단 상황을 극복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순탄하지 않겠지만 저도 그런 기분으로, 그런 생각으로 막 생명력이 넘치는 상황도 있을 거고 희망적인 느낌이 왔다가도 이렇게 다시 까맣게 절망을 느끼는 상황에도 부딪히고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도 결국에는 <laughs> 포기하지 않고, 중요한 거는 저희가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맑은 하늘빛에 정말 이 철조망이 사다리로 변하는 그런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파주 평화발전소의 두 번째 동력은 도라산역에서 나옵니다. 남쪽의 마지막 역이 아니라 북쪽으로 가는 첫 번째 역입니다. 라는 글귀와 마주한 마리 코모리의 작품. 시작과 끝은 항상 연결돼 있음을 보여주며 도라산역의 의미를 다시 일깨워줍니다. 김승영 작가는 10년 동안 스피커를 모아오며 사람과 자연, 사물들의 다양한 소리들을 내는 스피커를 탑처럼 표현해 화제가 되곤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폐스피커 211개를 7m가량 쌓아 올려 도라산역 주변의 소리를 녹음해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작품에서 완성을 시킨다라고 하기보다는 어느 순간에 멈출까 그 생각을 했어요. 사실 아직 통일이 안 되는 입장이고 뭐 그런 걸 생각해 보면 완성된 탑보다는 완성이 덜 된 탑이 어울린다, 이 장소에는 그런 생각을 했고요.
도라산 역사 밖에는 사람의 체온 36.5도를 유지한 의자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실 여기가 이런 보니까 외국인들도 많이 찾는 것 같고 교육적인 차원에서 관광을 많이 오는 것 같은데 그런 사람들 제외하고는 사실 별로 사람 발길이 오지 않는 곳이잖아요. 그런 곳에서 사람들이 많이 이제 앞으로 붐비게 됐으면 좋겠다는 의미를 담은 것 같아서 되게 의자가 따뜻한 것처럼.
파주 평화발전소의 세 번째 동력은 파주 출판단지에서 나옵니다. 건물 옥상에 설치된 작품은 색색의 거대한 그물을 이용해 한 송이의 꽃을 형상화했습니다.
평화, 사실 평화에 대해서 깊이 생각은 안 해봤는데, 그냥 아주 그냥 크게 생각해서 꿈 같은 이야기처럼 안 들리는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그런 느낌, 그런 태도, 이런 걸 가지면 좀 평화롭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좀 제목은 사실 그런 느낌으로 이제 붙인 제목이에요.
철의 장벽이라 생각했던 베를린 장벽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던 솜장막이었다는 박기원 작가의 의문은 우리가 알던 바리케이드의 이미지를 바꿔버렸습니다. 전준호 작가는 한국전쟁 당시 남과 북의 군인으로 참전한 형제가 전쟁터에서 극적으로 만난 실화를 바탕으로 형제의 상을 제작했었는데요. 이 작품에서는 두 형제가 서로에게 분리된 채 허공을 안고 왈츠를 춥니다.
도시 에너지를 흡수해 유지되는 기계 생명체와 가스 터빈 엔진의 미세 로봇이 기생하여 변이된 무기 생명체가 선보입니다. 과학기술의 발달과 환경오염으로 만들어진 새로운 생명체의 등장. 이제 작가의 관심은 인간이 아닌 이질적인 새로운 종과의 조화를 꿈꿉니다. 북유럽의 신비로운 대자연의 영감을 받아 과학과 미술을 융합한 작가 올라퍼 엘리아슨. 사각형의 거울 조각들이 모여 꽉 들어맞는 구형을 이루면서 태양이라는 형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인간은 점점 기계화되고 로봇은 점차 사람의 형상을 닮아가는 시대. 무엇이 사람인지 무엇이 기계인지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불국사의 석가탑을 재현하던 강익중 작가는 9.11 사태 소식을 듣고 작업을 중단합니다. 미완의 탑 앞에 앉은 이 사람은 무얼 찾는 걸까요?
평화라고 하는 주제에 대해서 조금 보충 설명이 필요한 것 같은데요. 우리는 흔히 분단 국가로서 평화라고 하면 전쟁 없는 통일, 그것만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것이 저희한테 워낙 중요하고 민족의 숙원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기는 하지만 사실 그 평화라고 하는 단어가 의미하는 것은 그거보다 훨씬 넓은 그런 의미가 아닐까. 예를 들자면 결국 전쟁이 없는 통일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과 인간이 올바른 소통을 통해서 화합하는 그런 의미가 아닐까 싶고요. 또 한편으로 이렇게 오늘날 안고 있는 굉장히 많은 문제들, 그 중에 하나가 저희가 너무나 많은 자원을 고갈시키고 빠른 속도로, 그러면서 환경 문제가 이렇게 새롭게 부각되고, 이제 와서는 지구라고 행성라고 하는 행성의 그 존속 가능성 이런 것마저도 이제 의심시 되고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인간과 인간의 화합뿐만이 아니라 인간과 자연의 그 평화로운 공존도 못지않게 중요한 과제인 것 같습니다.
홀로 있다면 필요치 않을 단어 평화. 소통과 오해, 질투와 그리움, 공격과 상처, 그리고 설득과 이해는 내가 아닌 둘 이상의 존재에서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한 평화라는 화두는 언제나 필요한 것임을 파주 평화발전소가 말해주고 있습니다.